지금 홍대 입구역인데 보시다시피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딱 여기가 LGU+인데 다이소 바로 옆에 있어요. 다이소보다 입구가 훨씬 크죠. 종로에도 하나 있고, 여기 바닥 인테리어 한번 보실까요? 충전 잭이 충분하게 있고, 이 테이블이 1층에만 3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스탠드 의자도 있죠. 내가 자주 오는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 이게 아마 스타벅스하고 제휴가 됐는지 커피 맛이 스타벅스하고 똑같아요. 저는 종로에서도 광화문에서 가까우면 종로에서 한잔 하면서 놀다가 이렇게 충전도 하고, 저는 초코입니다. 핫초코, 아이스 초코 이렇게 골라서 마실 수가 있고요. 홍대가 종로보다 훨씬 인테리어가 좀 예쁘게 돼 있죠. 무료 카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 저기는 LGU 플러스니까 LG 가입자만 갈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제가 홍대 매니저한테 물어봤더니 아니랍니다. 다른 통신사 가입자들도 환영한다고 합니다. 저는 뭐 일주일에 한 3번, 4번 이렇게 커피를 마시러 옵니다만은 항상 이렇게 비어 있어요.
홍대 입구역에 아주 가득 찼던 젊은 행인들이 소나기 때문에 다 숨었습니다. 저기 삼성 서비스 센터입니다. 요 가운데 바로 버스 정류장 앞이고요. 오, 저는 여기 아주 강력 추천합니다. 몰라서 못 오는 거지 뭐. 새로운 제품들 시연 다 해볼 수 있고 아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2층에도 저는 아직 2층은 올라가 보지 않았습니다만 2층에도 아주 근사한 곳이 있나 봐요. 아이폰, 요건 또 삼성 최신 모델. 삼성 서비스 센터에 가서 구경하는 것보다 여기서 구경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아주 쾌적한 공기청정기도 있죠. LG 로봇입니다. 문화지터 홍대 입구역입니다. 8번 출구. 강력 추천합니다.